오늘은 발리 지역 동선 나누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행이 만약에 일주일이다 그러면 발리를 어떻게 지역을 나눠서 어, 다녀야 되는지 효율적으로 동선을 짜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지금 이 컨텐츠를 계획하게 된 계기가 저희한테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물어봐서 칼거절 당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이런 거였어. 첫날 이제 도착을 해서 공항 바로 옆에 있는 노보텔 응우라라이에 묵으시겠대요. 그러고 나서 름뿌양을 가고 싶으신 거예요. 름뿌양 갔다가 띠르따 강가를 갔다가 갑자기 이제 뿡리뿌란, 어, 뿡리뿌란을 갔다가 폭포를 한 군데 들렸다가 뭐 우붓으로 가겠다, 약간 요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더 보태자면 블루라군 스노클링을 하고 띠르따 강가를 갔다가 뿡리뿌란을 갔다가 우붓을 가겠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왠지 가능할 것 같잖아요.
음,
근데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동선이 굉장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왜냐면 발리가 면적이 엄청 크죠?
그쵸.
지역이 얼마나 되죠?
엄청 크죠. 제주도의 세 배 크기 정도의 면적이에요.
음, 제주도의 세 배라고 하면 그러니까 가늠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주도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음,
절대 거리가 가깝지가 않습니다. 어디 갈 때 다른 지역 이동할 때 뭐 걸렸던 시간이 막 한 시간? 요 정도가 되니까 그거에 세 배면 또 엄청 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노보텔에서 이제 블루라군을 먼저 가고 싶은 거야. 그러면 짧게 잡아도 한 시간 반이 걸립니다. 거기서 띠르따 강가를 가는데도 한 시간이 일단은 걸리고요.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띠르따 강가 끝나고 뿡리뿌란을 간다. 그럼 두 시간이 걸려요. <laughs> 거기서 이제 우붓 내려가는 시간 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되니까 이동 시간이 너무 길고, 우선은 공항과 근처에 이제 남부 쪽에 있다가 갑자기 동쪽으로 갔다가 북쪽으로 갔다가 중부로 내려오는 요런 지금 코스인 거거든요.
음, 음, 음,
이게 안 돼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면 차에서 버리는 시간도 너무 많고 그렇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어떻게 하면 동선을 짜면 좋은지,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 어떤 곳들이 있는지, 뭐 자주 가시는 관광 명소라든지 아니면 뭐 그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동서남북으로 좀 구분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네, 좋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어디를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제일 먼저는 우붓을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또 많은 분들이 찾는 관광지이기도 하면서 제일 헷갈려 하세요.
어, 음, 어, 맞아, 맞아.
어디까지가 우붓인가? 어, 어. 름뿌양도 우붓이죠. 막 우붓 동부죠. 막 이러시는데 우붓이 뭐죠?
어, 우붓은 그냥 발리의 동쪽도 아니고 북쪽도 아니고 서쪽도 아니고 딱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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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어, 딱 중간.
음,
그래서 여기서 동쪽으로 가기도 좀 괜찮고 서쪽으로 가기도 괜찮고 북쪽으로 가기도 괜찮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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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붓이 이제 발리로 치면 딱 중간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뭐 사누르에서 가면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요, 요 정도 위치에 있고, 꾸따에서 갔을 때는 한 시간 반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우붓의 대표적인 랜-, 랜드마크가 어디가 있나요?
뜨갈랄랑 라이스 테라스가 있죠.
네.
거기서 이제 스윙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 준비한 듯이 나오네.
<laughs> 그 스윙을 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업체들이.
어, 네네. 네네.
그럼 그 중에서 이제 본인이 취향에 맞는 곳을 고르시면 되는데, 저희는 보통 알라스 하룸, 알로아 스윙, 피치분 스윙, 요 정도까지 한 세 군데 정도만 추천을 드리는데, 왜냐면 너무 많으면은 그걸 또 고르기가 힘들어요.
음? 네. 네. 리얼 발리 스윙이랑. 음.
그러니까 가장 많이 찾으시고 또 그네도 많고 사진도 잘 나오는 곳으로 최대한 추려서 보내드리는 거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 중에서 이제 좀 마음에 든다 하는 곳으로 가시면 되고, 또 뜨갈라랑 라이스 테라스 쪽에 카페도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음. 그쵸. 예쁜 카페가 많죠.
음. 키스 카페 뭐 이런 곳, 음, 많이 가시고.
음, 맞아요. 디투카드 커피클럽, 이런 곳들도 있고, 거기 길 따라서 쫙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뜨갈랄랑, 또.
음. 아, 그 뜨갈랄랑 알라스하룸에 끄레트야라는 풀클럽 있는 거 아시죠?
네네네. 네네, 풀클럽.
거기는 no kids zone?
음, 맞아요.
애들, 애기들이 못 가요. 십이 세 이하 어린이들은 갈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가족여행 오신 분들 중에 끄레떼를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거기는 adult only라서 아이들이 갈 수가 없다고.
음. 그리고 정글가연에 있는 더 완, 와니앤 정글바도 no kids zone입니다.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데 수영장도 이용하고 싶고 뭔가 그런 뜨갈랄랑 느끼고 싶다. 그럼 디뚜카드 커피 클럽에 가시면 돼요.
음. 네.
거기 수영장도 있고 아이들도 놀 수 있고, 뭐, 어, 옆에 이제 막 스윙도 있고 해가지고 뭐 이따가 어, 스윙하고 싶은데 그러면 스윙도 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수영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키스 카페도. 그쵸. 음. 그리고 뜨갈랄랑 이제 조금 내려오면 아융강이 있죠. 그래서 네.
어, 네네.
여기서는 래프팅, 그다음에 에이티비, 클래식 카, 요 세 가지의 액티비티를 우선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뜨갈랄랑에 또 tubing 업체가 하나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동굴 tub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우붓 시내가 나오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가시는 랜드마크가 어디죠?
음. 그 몽키 포레스트 많이 가시죠.
음. 네.
거기 이제 원숭이를 볼 수 있는 곳인데, 그 원숭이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배제해도 괜찮으세요. 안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약간 좀 애들이 배고파 있는 <laughs> 상태라서 좀 예민한 애들이 많아갖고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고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맞아요. 음.
절대 눈 이렇게 깔고 <laughs> 다니시고.
그러니까.
어, 그거 빼고 뭐 다른 데 가고 싶으시다 그러면 뭐 그 주변에 사원들도 좀 있잖아요. 뭐 띠르따 엄풀 사원, 고아가자 동굴 사원, 사라스와띠 연꽃 사원, 뭐 요 정도만 가셔도 충분하셔요.
네. 음. 네. 음, 스타벅스 뒤에 있는.
음, 맞아요.
어. 그리고 또 우붓 안에, 그러니까 사누르에서 우붓 초입구에 이제 사파리와 버드파크, 립테일 파크, 발리주 여기가 모여 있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 동반해서 오시는 분들은 사파리 앤 마린 파크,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나이트 사파리도 있기 때문에 좀 색다르게 즐겨보실 수 있고, 여기서는 뭐 애니멀 쇼라던가 또 그 되게 exotic한 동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볼거리도 굉장히 풍성합니다.
음. 음.
요즘에 새로 시작한 쇼가 있어요. 발리 사파리에.
어, 그래요?
네. 아니, 아시잖아요.
뭔데요?
그 인어공주 헤엄치는 그 아쿠아, 아쿠아 쇼?
아!
음.
아, 그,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어. 그 밥 먹으면서 볼 수 있는, 어, 식사를 하면서 볼 수 있는 쇼가 생겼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네, 우리나라 그 아쿠아 플라넷 요런 데 있는 뭐 그런 게 생겼는데 약간 인도네시아 분위기가 나면서 좀 재미있고요.
음.
그리고 사파리 마린 파크의 코끼리 쇼가 굉장히 유명해요.
아, 그래.
음, 그래서 이 그 되게 경력직인 코끼리가 있는데 굉장히 감정 연기를 잘하고 나중에 이제 다리를 막 절면서 쓰러지는 씬이 있는데 정말 눈물이 메마른 사람도 눈물을 흘리게 한다는 그 코끼리의 연기.
아,
물론 뭐 코끼리 학자 아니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니까 발리는 코끼리 그 관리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코끼리의 그 명품 연기도 보실 수 있다. 어, 백호도 보실 수 있고, 그래서 그 사파리에 굉장히 볼거리가 많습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그 사파리가 좁아가지고 아이들이 활동 반경이 좀 좁은 그런 느낌이 아니고 정말 자연에 풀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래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신기한 뭐 동물들이나 이런 환경 이런 조성해 놓은 것들이 좀 많이 괜찮다고 되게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특별히 사파리 앤 마린 파크 안에는 또 워터파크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뭐 그 물놀이도 같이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이제 우붓 안에 있는 삼 대 폭포가 있죠. 또 우리 폭포 러버들을 위한 삼 대 폭포.
어, 네네.
그래서 사실 여기는 우붓을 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아, 그래도 여기까지는 우리가 우붓을 쳐주자. 요렇게 된 삼 대 폭포.
어, 뜨그누간, 칸토람포, 그리고 뚜까두쭈풍.
어, 어디, 네, 뜨그누간. 네, 뚜까도 폭포.
이 세 가지.
네.
근데 아셔야 될 게 폭포가 우리가 걸어가서 바로 여기 폭포가 있는 게 아니라 한참 내려가셔야 돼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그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약간 계단이 좀 직각이고 좀 많이 험해요. 그래서 저희는 아이가 너무 어리다거나 이제 어르신분들이랑 같이 동행을 하신다거나 하실 때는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음. 음.
왜냐면 우리도 갔다 와봤잖아요.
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어. 도가니가 그냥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그 전날 도가니탕을 먹어야 된다.
그 세 군데를, 어, 그 세 군데는 다 못 가세요.
음.
그냥 한 군데만 갔다 오셔도 충분하세요.
아, 진짜 힘들다. 어, 어, 한, 한 군데.
음.
추천드리자면, 일단, 제일 경사가 완만하면서 내려가기 와, 좀 만만한 데가 깐토람포. 어.
음.
그리고 그 다음 레벨이 뜨구능앙. 그리고 뚜까드 찌뿡이 제일 힘들었고, 저희가 예전에 다녀왔던 따만그리아 베지, 여기는 좀 가볼만 하다.
아. 어. 어, 거기는 뭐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없으니까.
좀, 예, 어, 이지 레벨이다.
음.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폭포는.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진짜 한국 분들은 아무도 안 가보고 아무도 모르는 데긴 한데, 제가 남편이랑 신혼초에 갔다 왔던 히든 캐년이라고 하는 폭포, 그러니까, 그러니까 협곡을 따라서 그 가는 되게 신비한 폭포 같은 게 있거든요.
음. 음.
여기 진짜 예쁩니다. 근데 여기가 가이드를 동반해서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가는 길이 조금 쉽진 않아서. 근데 폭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찾아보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붓과 가까운 우붓이 중부라면 그 북쪽으로 조금 이제 올라가는 지대들, 약간 날씨 서늘하고 발리 북부 지역 어디가 있을까요?
음, 음, 낀따마니.
음.
낀따마니가 있죠.
음.
그리고 그쪽에서는 지프 투어를 하실 수 있어요.
음.
일출 지프 투어 하실 수 있고, 정글 카트도 탑승하실 수 있고요.
네.
낀따마니 카페가 또 이렇게 쫙 있거든요. 바투르 산을 이 전망으로 정말 멋진 카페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음, 음. 어, 네네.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거기까지 하고, 뭐 근처에 뽕리뿌란 마을, 그리고 부사키 템플, 거기까지가 이제 이렇게 묶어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그 낀따마니 요즘에 신상 카페들이 너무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되게 엄청 아름다운 카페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음,
또 낀따마니 같은 경우에는 고산지대이다 보니까 또 커피를 생산하는 생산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커피 농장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들어가시면 그 커피 빈, 커피를 수확하고 말리는 뭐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이랑 같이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발리 사람들은 날씨 너무 더울 때 낀따마니 한 번씩 가요.
음, 음, 어, 어, 근데 정말 시원해요, 낀따마니는.
너무 더울 때. 어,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농사 뭐 고랭지 채소라고 하나? <laughs> 뭐 배추 뭐 요런 거 키우는 데가 낀따마니, 그다음 부두굴 요렇게 있거든요.
어,
그리고 또 유네스코에 지정된 곳이기 때문에 또 자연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 발리 오셨으면 꼭 가보셔라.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지프 투어 꼭 해보셔라.
음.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붓에서 할 수 있는 액티비티 중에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아, 네네네네.
그리고 식재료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많고, 저는 많거든요.
아우, 너무 싫어. 음, 음. 네네네. 저 너무 싫어해요. 네. 그때 같이 쿠킹 클래스 하다가 저 멘탈 나갈 뻔했잖아요.
그리고 쿠킹 클래스, 어, 쿠킹 클래스 저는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그 좀 시간이 한 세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 만드는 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네네. 음,
생각보다 만드는 것도 많고, 만들어서 차려놓은 걸 보면은 이걸 내가 다 만들었다고? 약간 이런 어깨가 좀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생기고, 그걸 이제 점심으로 먹고, 이제 그 후에 이제 우붓 중간에 있는 그거를 투어를 같이 하셔도, 이렇게 묶어서 하셔도 좋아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음,
이제 오전에 쿠킹 클래스를 하고 오후에 이제 뭐 몽키 포레스트나 우붓 시장 요런 데를 가보면 좋다.
음.
음.
근데 여유롭게.
그쵸. 음. 그러면 우붓에서는 뭐 쇼핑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나요?
우붓은 시장이 있죠.
아, 네네네네.
가장 큰 시장. 왕궁 바로 앞에 있는 시장.
네네네. 음.
근데 그게 새로 생긴 시장이잖아요. 근데 예전에 그 왜 길 뒤 골목에 있었던 데 기억나세요?
네네. 아, 네네네네.
지금은 없어졌을 것 같은? 근데 그게 아직 있어요.
네.
그 왕궁 뒤쪽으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면 옛날 느낌의 그 우붓 시장이 아직도 있기는 해요.
음, 음,
근데 거기는 일단 해가 너무 많이 들고 야외다 보니까 더워요.
음. 맞아요. 음,
그늘도 있고 좀 난 쾌적한 데서 쇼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새로 생긴 우붓 왕궁 맞은편에 있는 시장에서 쇼핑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발리티티.
음, 음. 네. 네.
음, 네.
티켓 투 더 문, 폴로도 있고.
그쵸. 그리고 이제 발리 우붓 시장에서 그때 흥정할 때 뭐 팁이 있다면?
어, 팁이요.
네.
일단 최대한 돈이 없는 척 해야 돼요.
음, 그쵸.
<laughs> 돈이 없는 척하고 일단 부른 가격에서 반을 말씀을 드리고 아 이거 안 된다 라고 하면 그냥 가세요.
음, 음, 음.
그럼 불러요. 그럼 그 가격에 해줘요.
그쵸, 그쵸. 갈 때 약간 여지를 둬요. 너무 획 돌아가면 안 되고, 요 정도 사, 사십오 도 정도 틀고 약간 손은 뒤쪽에 있어요.
<laughs>
<laughs> 날 잡을 수 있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가시면 되고, 가격을 불렀을 때 제가 항상 말하는 진실의 미간.
음.
어, 그래서 미간을 보시, 보시면 진짜 짜증이 났는지 안 났는지 알 수가 있, 있거든요. 너무 후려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상인이 든 것 같다. 이제 거기서 멈추셔야 돼. 안 그러면은 싸움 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얘네가 더한 것 같아. 이제 사, 사람들이 이제 소문 들었을 거 아니에요? 우붓시장이 너무 바가지다 하니까 오십 퍼센트 깎는 거를 아는 것 같아.
그치. 어.
이제 상인들이 이제 하도 시간 지나니까 이제 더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 <gasps>
더 막 가격을 빵! 완전 빵 튀어서 얘기하는 것 같아서 더 훅 쳐서 네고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또 우붓 주변에 수카와티 시장이 있어요. 아트마트. 여기도 이제 삼 층까지 있는데 여기는 주로 이제 옷을 위주로 팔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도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 발리 또 많이들 가시는 인스타그램 성지, 인증샷 성지가 많은 동부는 또 둘러볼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어, 대표적으로 한 네 군데 정도가 있는데, 름뿌양사원, 라항안 스위트, 띠르타강가, 따마누중, 한 요 네 군데가 있는데, 이 네 군데를 하루에 다 하실 수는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다만 름뿌양 사원에서 그 인증샷 그거만 안 찍으시면 하루에 가실 수는 있어요.
음.
어, 왜냐 그걸 찍으시려면 새벽에 한 네 시 정도에 나오셔서 그걸 또 가가지고 대기표를 받으시고 한 두세 시간을 또 기다리셔야 돼요.
네네. 그쵸, 그쵸. 음.
우리 손님 중에 작년에 한 여섯 시간 기다리신 분 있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여-, 여섯 시간 기다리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결국 못 찍으셨잖아.
네, 굉장히 안타까웠죠.
응. 음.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름뿌양 사원보다 라항안 스위트를 좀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름뿌양 사원에서 찍을 수 있는 그 거울샷, 그것도 찍으실 수 있고, 진짜 이 광경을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진짜 장관이에요.
네. 음.
그 산이랑 구름이랑 하늘이랑 인생샷 건지시려면 저는 라항안 스위트 완전 추천.
어, 너무 예뻐요. 음. 그쵸. 저도. 음.
음.
그래서 름뿌양 사실 이렇게 사원만의 무-, 물론 매력은 있는데 거기서 네다섯 시간을 기다려가면서 근데 포기할 수 없다.
음.
그럼 가야죠. 음, 가는 게 맞고.
그쵸. 기다리셔야죠. 음.
음. 그리고 따마누중.
음.
음.
따마누중 물의 궁전? 물의 궁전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그 거기에 이제 인도네시아에 되게 높은 왕? 귀족?
네네네.
이런 분들이 이제 별장으로 쓰시던 곳이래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었고 지금도 되게 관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어서 진짜 깨끗하고 완전 새 거 같고 갔을 때 좀, 어, 왜 생각보다 되게 넓다 이 생각이 딱 들었었어요.
음. 음. 네. 네. 어, 많이 넓어요.
그래서 사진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오고, 일단 해가 너무 잘 비치니까 그리고 멀리 저 멀리 아메드 바다까지 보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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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게 넓고 크고 사진 찍을 때도 많고 한 번쯤 다녀오셨으면 그 동부 투어에 넣기에는 되게 괜찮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일단 사진 포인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여기저기. 그래서 따만 우중도 괜찮은 곳이고요.
음.
그리고 띠르따 강간 어때요?
띠르타 강가는 그 물고기를 좀 무서워하신다. 그러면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잉어가 막 이따만한 잉어가 그 호수를 이렇게 막 헤엄쳐 가는데 그 호수 위에 징검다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그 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는 거가 인증샷으로 유명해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그게 인스타그램으로 많이 인기가 됐어가지고.
예쁘, 예뻐서.
어.
음,
근데 그거 싫어하시면은 좀 무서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크더라.
음,
<laughs> 좀 많이 크고 밥을 주면은 막 애들이 막, 막 이러니까.
어,
근데 사원 자체는 생각보다 넓었고 되게 예뻤어요.
음.
어, 좀 느낌이 달랐어.
뚱, 뚱잉어.
따마누중이랑. 응, 응.
뚱잉어들이 많고. 그냥 굉장히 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굉장히 큰 붕어 양식장 같았다.
나도. 어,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서 띠르타 강간은 그렇게 오래 머물 만한 그런 곳은 아니고요.
응,
그냥 잠깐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응, 응, 응. 그 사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원에 여자분들 머리를 풀고 갈 수 없는 거 아셨어요?
네. 아, 그래요?
어, 머리를 꼭 묶어야 되고 여성분들 생리중엔 사원에 절대 출입이 안 되세요.
음, 아, 네. 안 돼요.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사롱 같은 거를 주잖아요.
네.
그걸 안 하면 이제 입장도 안 되고 그 머리를 안 묶어서 쫓겨난 외국인도 있었대.
음. 그러니까 무릎을 드러내면 안 됩니다.
음, 맞아요.
여자분들.
그러니까 반바, 내가 반바지인데 어떡하지? 그럼 사롱 두르시면 돼요. 어, 그거 두르시면 되니까.
음. 그리고 또 동부 쪽에 또 아름다운 그 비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또 우리 손님들 많이 가시는 블루라군 비치, 어, 동부 쪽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빠당바이에 있는 비치이고 길리로 넘어가는 항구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예쁘고 뭐 누사페니다나 길리 못지않게 예쁜 물고기들도 굉장히 많고 운이 좋으면 거북이도 어, 자주 출몰하는 이제 그런 비치고요. 그리고 또 여기 근처에 짠디 비치라고 있어요. 여기 정말 좀 프라이빗한 느낌이 많이 들고 거리가 엄청 멀어서 일단 사람들이 많이 안 갑니다.
음,
또, 또 화이트 비치가 좀 펼쳐져 있는 그런 곳이어서 굉장히 또 예쁘고, 그리고 이제 아메드 비치, 어, 굉장히 또 아름다운 비치들이 있어요.
오, 음,
어, 그리고 이제 서부.
음, 서부 투어.
어, 사실은 발리는 서쪽에 뭐 볼 거 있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서쪽에 은근히 관광 명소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많죠, 많아요.
어, 아는데 어디 있으세요?